자, 이제 두 번째 강의 들어가는데 이제 사실상 큰 틀로 봤을 때 두 번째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일 다시 삼 강이고 아마 통합본에서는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현재 우리가 한번 정리해봤던 걸 한번 봤어요. 이게 함수라면 말이야. 이렇게 함수식이 있는 경우가 있었어. 함수식이 있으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무엇입니까? 하면 미정계수가 없을 때. 그러면 여기도 미정계수가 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말이야, 조금 나이를 올려볼까? 라고 하면 상대방은 바로 이렇게 함수식을 안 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함수식을 안 줄 거야. 어떡할 할 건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함수식을 안 준다는 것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로 갈라진다. 바로 함수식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하는 버전이 있고요. 함수식 만들기 가능한 버전이 있고, 또 하나는 함수식을 만들 수 없는 경우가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함수식을 만들어야 될 때는 언제냐? 아, 이걸 딱 보면, 아, 이거는 함수 만들겠구나 라고 느낄 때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 이건 못 만들어 라고 판단할 때가 있다라는 거야. 선생님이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조금 일부 편하게 정리를 좀 해볼 건데, 함수식을 만들 수 있을 때가 언제지? 라고 한다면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올 텐데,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가 있어. 그래서 요거와 요거 선생님이 좀 구분해 보려고 해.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살짝 헷갈리지 않게 정리해 주는데, 함수식 만들기 가능할 때가 언제냐 라고 한다면 바로 최고차수를 알려주는 다항함수에서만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어. 보통 이거는 수투에 한해서 설명해 주는 과정인데, 나중에 혹시 이 중에서 이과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그냥 문이과 공통으로 다 광범위하게 한번 잡아볼게. 최고차수를 알려주는 다항함수, 이 멘트에서는 백 퍼센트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이제 뭐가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첫 번째 뭐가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차 함수, 그 다음에 이 차 함수, 또는 삼 차 함수. 자, 이런 언급이 뜬다는 얘기는 나는 함수 만들 거다 라고 선전포고 들어가는 거야. 자, 이거를 우리가 보통 만들 수 있죠. 그런데 만약에 함수식 만들기가 안 돼? 라고 하면 어떡할래? 어떨 때 못할까? 라고 한다면 바로 함수 에프엑스에 관해서 이럴 때야. 함수 에프엑스에 관해서. 야, 나 함수인데 말이야. 맞춰보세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요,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가 뭐 있죠? 바로 다항함수가 있죠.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그리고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유리함수라고 하는 분수함수가 있어. 유리함수. 또 뭐가 있죠? 바로 무리함수가 있어. 그쵸? 그리고 또 우리가 뭐 있어? 절대값 함수도 있어.
또 뭐 있어요? 예, 수학원에서 배웠던 지수로그 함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삼각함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함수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건 세상에 너무너무 많은 거야. 그런데 내가 너한테 그냥 단순하게 야, 나 함수가 있거든? 맞춰보세요. 내가 지금 어떤 함수 생각하고 있어? 이 중에서 내가 생각하는 함수가 뭐야? 라고 한다면 정답 말할 수 없다죠. 이 중에서 내가 생각하는 함수가 뭐죠? 라고 하면 정답은 뭔지 난 모르겠는데 그게 정답인 거예요. 말할 수가 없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거는 식 못 만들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어요? 연속함수 에프엑스에 관해서. 연속함수 에프엑스에 관해서. 그러면 이거 연속함수 맞죠? 또 무리함수도 연속함수 맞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절대값 함수도 연속함수고요. 지수로그 함수 다 연속함수고요. 삼각함수 중에서도 사인 그래프라든지 코사인도 다 연속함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단순하게 음, 연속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라고 해버리면요. 이거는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도대체 이게 선생님이 다항함수를 얘기하는 건지 지수로그 함수인지 삼각함수인지 이건 종잡을 수가 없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식을 만들 수 없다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미분 가능 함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미분 가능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라고 해도 마찬가지야. 사실은 우리가 미분 가능한 게 이것도 미분 가능하지만 사실은 무리함수, 그 다음에 이과 계열로 들어가면 지수로그나 삼각함수까지도 전부 다 미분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내가 미분 가능 함수가 뭐지? 라고 물어본다면 사실은 종류가 너무 많고요. 또한 얘하고 얘하고 막 이런 게 섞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섞여 나왔을 때 그게 어떤 모습을 갖출지는 아무도 몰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아, 미분 함수, 미분 가능 함수라고 해봤자 그러면 나는 함수 못 만들겠다. 이 판단이 빨리 서야 돼요. 또 하나가 무엇입니까 하면은 바로 다항함수예요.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관해서. 아니 선생님, 앞에 다항함수는 식 만들 수 있겠잖아. 맞아요. 얘는 단 뭘 모르죠 하면은 최고차수를 모른다 이게 되는 거죠. 이 경우는 최고차수를 모른다 이게 되는 거예요. 최고차수를 몰라요 이렇게 되는 케이스. 그러면 이런 경우는 나는 함수의 식을 만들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언급을 했을 때, 이렇게 언급을 한다는 얘기는 사실상 나는 함수의 식을 만들 수가 없겠네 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살짝 기본 스케치 하나 들어간다면요.
요 함수식 만들기가 안 될 때라고 했지만 사실 둘로 쪼개보면 상황은 두 개로 갈라집니다. 바로 함수식 만들기가 안 될 거다. 완벽하게 안 돼. 그러면 이거 함수 만들기 안 되면 어떡할 건데? 그때는 값만 뽑아간다가 되는 거야. 현재 이것은 연산이 아닌 해석하는 과정으로 결국 이것의 목표는 값을 얻어간다. 값만 얻어간다. 얻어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연산이 아닌 해석 위주로 묶겠다. 그래서 풀이 과정을 조금 더 심플하게 연산의 양을 줄여서 풀이 과정을 좀 더 쉽게 한번 만들어줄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가 뭐냐라고 설명한다면 살짝 바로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기본적으로 x 마이너스 삼분의 fx 플러스 a가 현재 그래서 요게 이인데 요게 바로 오다 이 될게요. 이렇게. 이게 뭔 말이야? 이 되는 거죠. 자, 생각을 해보면 요 해석을 해보면 첫 번째, 삼을 넣었더니 분모가 영이네. 예, 삼을 넣었더니 얼마 나왔어? 에프 삼 플러스 이입니다. 야, 분모가 영인데 여기 분자도 값이 어떻게 돼야 돼? 없어야 되겠지? 예. 그럼 얘도 영 나와야겠네? 이 뜻이죠. 그러면 이것은 뭐다? 바로 에프 삼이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값을 뽑아가라는 뜻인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해준다면 이거 limit x가 삼으로 갈 당시에 그러면 x 마이너스 삼분의 에프엑스고 요 플러스 이 대신에 요거를 살짝 바꾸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로 바꿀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를 나는 마이너스의 에프 삼이라고 바꾸겠다. 요 마이너스 이 대신에 에프 삼으로 표현해 줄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오라는 뜻이니까 오케이, 이건 뭐야? 이렇게 되는 거죠. 바로 f prime 삼이라는 게 오구나. 이렇게 값을 뽑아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과정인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현재 이 과정들은 단순하게 해석을 통해서 뭐해라? 값을 가져가시오 라고 설명하는 옵션인 거죠. 그렇다면 만약에 어떤 경우를 함수식 만들 수가 있느냐 라고 한다면요, 함수식 만들기가 가능할 때가 있다. 자, 이렇게 설명되는데 여기 살짝 이거 바꿔볼게. 값만 얻어간다는 건 맞지만 상대방이 주는 조건문이 뭐야? 라고 하는 거죠. 조건문은 x값 알 때의 식을 현재 보면 x값 알 때의 값을 준다가 되는 거예요.
x값 알 때의 값을 준다. 다시 말하면 x값을 알 때의 값을 줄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알겠습니까? 아, x값 알 때의 값을 줄 거야. 이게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x의 관계식이 없다는 얘기예요. 식이 있는 게 아니고 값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 그러면 이렇게 될 때는 단순하게 연산하면 되겠군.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함수식 만들기가 가능할 때가 있습니까? 예. 함수 에프엑스나 미분가능 함수 에프엑스라고 했는데 진짜 식 만들면 가능할 때 있습니까? Yes. 자, 이럴 때는 목표가 뭐냐면 나는 연산이 목표가 아니고, 연산이 목표다, 미안. 해석이 목표가 아니고 연산이 목표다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러면 이것은 조건문에서 뭐가 나오냐? 조건문에서 뭐가 나오냐? 바로 x값 알 때의 값을 모릅니다. 다시 말하면 x의 관계식을 줄 거야가 됩니다. 오케이? 현재 x값 알 때의 값을 주진 않는다. 알 때의 값을 주지 않는다. 이게 되는 거죠. 참고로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설명을 할 수 있냐면, 얘를 살짝 올려볼게요. 바로 f가 x 플러스 일일 때 여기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삼이야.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여기서 편하게 그냥 이것도 바꿔줄게요. 이렇게 x제곱 더하기 삼일 때 예문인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x의 관계식이 있어 없어? 이게 되는 거죠. 바로 존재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에프엑스 관계식이 있을 때 f prime 삼이 얼마냐? 라고 묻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뭐 하면 돼요? 양변 미분하고 x 대신에 간단하게 이 넣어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x 대신에 미분하고 f, 현재 이 왼쪽에 있는 왼쪽과 오른쪽 우변을 양쪽을 미분한 후에 x 대신에 나중에 이를 넣어주면 된다. 즉 f prime의 x 플러스 일은 미분하면 이엑스고 x 대신에 이를 넣어주면 요거 f prime 삼이라는 값이 사가 나오잖아. 이 되는 거죠. 똑같이 여기도 여기도 이 식을 넣어준다는 얘기야. 음, 바로 이럴 때는 내가 에프엑스의 식을 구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x의 관계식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과정인 거예요. 참고로 말하면 이거는 이과 과정의 미적분학에서 워낙 유명한 킬러 문제를 출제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얘가 결국 미적분학의 연습을 했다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어디로 오냐면 수투 과정으로 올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함수 만들기가 가능할 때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걸 계속 암시해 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런 식으로 뭐 해준다? 바로 함수 에프엑스라든지 미분가능함수 에프엑스라는 언급이 뜨면서 만약에 x의 관계식을 포함하는 x의 관계식을 포함하는 식이 존재하는가? 알았죠? x의 관계식이 포함되는 함수식이 존재하는가? 그렇다면 이거는 에프엑스에 관련된 식정리를 통해서 풀겠다는 메시지구나 라고 확인하시고, 만약에 x의 관계식이 없다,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x의 관계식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철저하게 값만, 해석을 통해서 값만 추출해 가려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현재 이 과정이 우리의 특강 내용인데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일단 일 강에서는 먼저 스케치를 하는 겁니다. 현재 이 과정을 좀 더 심화해 줄 수 없을까? 요 과정을 심화할 수 없을까? 라고 설명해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올려준다면요. 이렇게 살짝 심화를 한다면요. 심화가 뭐야? 라고 한다면 키워드입니다. 최고차수를 공개하지 않을 때요. 최고차수 감추. 자, 너무 쉽잖아. 야, 삼 차 함수 에프엑스 관해서, 이 차 함수 에프엑스 관해서 이래버리면 내용이 너무 쉽잖아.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레벨을 한 단계 더 올려볼게 하는 게 바로 뭐냐면 최고차수를 감추려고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다항함수 에프엑스 관해서, 어? 다항함수 에프엑스 관해서 최고차수 말 안 했네? Yes! 그러면 못 만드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갈 거 아니야? 하는데 아니요. 최고차수가 없다는 것과 감춘다는 건 다른 개념이죠. 없다는 것은 아예 구할 수 없다는 얘기지만 감춘다는 건 있는데 숨겨둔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냐 라고 한다면 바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되는 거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그래서 상대방의 시험을 낼 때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의 네모분의 에프엑스야, 이게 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알파다, 이렇게 수렴값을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경우를 한번 정리해 보면요. 결과를 먼저 적어준다면 첫 번째, 만약에 알파가 현재 영이 아닌 수렴값이 돼. 알파가 영이 아닐 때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이 알파라는 값이 뭐일 때? 영이 아닌 수렴값일 때. 그러면 이건 뭐야? 라고 하면은 현재 분모 분자가 분모 분자의 최고차수와 일치하면 첫 번째로 최고차수가 일치하며, 그 다음에 분모 분자의 분모 분자의 최고차 계수, 바로, 바로 그것의 비율값이 수렴값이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살짝 오른쪽 와본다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분의 에프엑스가 나왔는데 요게 갈 때 여기 간단하게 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뭔 뜻이야? 라고 하면은 영이 아닌 수렴값이다? 아, 그러면 얘랑 얘랑 최고차수가 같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최고차수가 뭔데? 그러면 x제곱이다 라가 될 거고, 얘가 이인데 여기에 이 나왔다는 건 이분의 뭐야? 라고 묻는 거예요. 이분의 뭐야? 하면은 결국 그 수렴값은 바로 얘가 사 엑스 제곱 될 수밖에 없겠네? 맞아요. 그럼 나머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최고차수와 최고차 계수를 결정할 수 있겠구나. 이게 되는 겁니다. 무한대꼴 무한대꼴 최고차수와 최고차 계수 비교 이게 되는 거죠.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두 번째는 만약 내가 알파가 영이면 어떡할 거야? 이 알파라는 값이 영이면 어떡할 거야? 이러는 거예요. 이 수렴값이 영이면 어떡할 거야? 예. 그럴 때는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이 내용은 바로 분모의 차수가 무조건 분자의 차수보다 크다 이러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설명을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고 챙겨 가셔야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옆에 와서 한번 살짝 본다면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야? 선생님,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에프엑스가 영이라는 말씀이십니까? 예. 그러면 이 얘기의 뜻은 뭐죠? 하면 에프엑스는 분모보다 차수가 작다 이 뜻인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 차 함수면 여기는 뭐다? 이 차 함수보다 작다. 즉 일 차 함수거나 상수 함수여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 차 함수거나 상수 함수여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에이엑스 더하기 b를 썼다고 해서 무조건 a다 영이 아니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a가 숫자가 있으면 일 차 함수고 없으면 상수 함수다 된 거야. a가 영이 아니면 일 차 함수, 영이면 상수 함수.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example 잡아줄 수가 있다. 선생님, 선생님이 살짝 와보는데 여러분들 캡처할 수 있으면 조금 요 화면을 풀로 잡아주세요. 나 안 잡아도 되니까. 요 장면을 일시정지 눌러서 여러분들 교재에다가 더 디테일하게 이 부분을 채워주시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갖고 있는 교재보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내용이 훨씬 더 업데이트를 해놨다. 알았죠? 자, 그걸 따라와 보시면 이 부분인데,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사실은 이제 극한값이라는 건 뭐죠 하면 극한값이라는 것은 우리가 또 함수에 대해 설명해 주겠지만 이게 뭐야 하면은 바로 근사값이란 말이야. 근사값. 극한값은 뭐다? 근사값이다. 대략적으로 얼마지? 라고 묻는 거죠. 예, 극한값이라는 건 대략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라는 근사값을 질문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대략 현재 얘랑 얘랑 차수가 어느 정도 비슷해야지 놓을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근사값이라는 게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현재 한 십 조가 있나? 이렇게 되는 거죠. 십 조가 있어요. 전 세계 최고 재벌 중에 하나 십 조야. 근데 내가 여기서 오늘 밥 사 먹는다고 만 원을 썼어. 원래는 정확한 금액은 십조 원이 딱 떨어지는데 내가 만 원을 썼어. 그럼 어떻게 돼? 내 재산은 십조가 아니고 구조, 아, 구천구백, 아, 기본적으로 구조 구천구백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원이 남는 거겠지. 예, 정확히 말하면. 하지만 사람들이 물어볼 때 너 얼마 있어? 하면 그냥 십 조 정도 있어. 이게 되겠죠. 십 조 정도 있어. 이게 된 거죠. 누가 누가 십 조라고 했나? 십 조 정도라고 했지. 하지만 그거는 바로 근사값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구조 구천구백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하는 것보다 그냥 아니 십 조 정도 있어 라고 해도 사람들이 누구도 뭐라고 안 한다는 얘기야. 어느 정도 균형이 대신 오차가 그만큼 줄어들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x하고 x제곱 한번 비교해 볼게. 내가 만약에 일을 넣었어. 그러면 얼마 되지? 그럼 여기 일이야. 십을 넣었어. 그럼 여기 얼마 되지? 백이야. 백을 넣어주면 어때? 하면 여기는 만이야. 천 넣어주면 어떻지? 여기는 백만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여기다가 기본으로 셋, 넷, 다섯, 예. 한, 여기다 만을 넣었어. 만. 만. 그러면 제곱하면 얼마인데? 그러면 일억이라고. 일억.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일시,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자, 근사값이라 했어. 만약 내가 x제곱 마이너스 x라고 한번 가정을 해봐. 내가 일이 갖고 있는데 일을 달래? 아니, 일 갖고 있는데 일 달래? 그럼 다 준 거잖아. 어. 그러면 내가 백 원이 있는데 거기 십 원 달래? 아, 십분의 일 주는 거야. 뭐 아깝긴 하지만 뭐 십분의 일 정도 이렇게 될 수 있는데, 만 원이 있는 나한테 백 원 달래? 야, 백 원만 주세요. 야, 여기다 백 원. 그죠? 그렇다고 해서 큰 차이 없어. 하물며 내 하루 용돈이 백만 원인데 거기서 천 원 달래. 백만 원 갖고 있는 나에게 천 원만 주세요. 천 원 줬다 해서 내 전재산에, 내 금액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다는 거지. 그러면 만 넣어주면 어때?
쉽게 말하면 뭐야? 일억이 있는 나에게 하루 용돈이 일억인데 나한테 만 원만 달래. 그럼 일억에서 만 줬다고 해도 어때요? 그렇게 큰 영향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게 x가 점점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상대적으로 그 차이가 x, x제곱의 차이가 정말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벌어진다는 얘기야. 즉 무한대라고 해도 결국 얘가 무한대로 가는 것과 얘가 무한대로 가는 균형 사이즈가 다르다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다 하면 당장 x값을 넣었을 때는 요 값들이 앞에 있는 값에 영향을 주겠죠. 일 넣어주면은 일에서 일 빼라 하는 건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잖아. 그치만 내가 여기다가 십 넣고 백만 넣고 만 넣고 십만 넣고 해버리면 이 일이나 플러스 삼은 점점 저 밑으로 가면서 사실 진짜 참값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다만 요걸 보면 x제곱이고 여기는 이엑스제곱이잖아. 그럼 얘가 이십, 이백만, 그러면 여기 이, 어, 백만. 우리는 이억, 일억 이렇게 추정한단 말이야. 최고 차수가 어느 정도 같아야만 결국 똑같이 균형을 맞추면서 가면서 수렴값을 갖게 된다는 얘기죠. 여기에 있는 값은 사실상 큰 의미가 없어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보면 결국에는 뭐 할 수 있다? 어, 결국에는 만약에 이것이 삼, 오, 하물며 내가 만만 넣어도, 만을 넣어도 x하고 x제곱이 만과 이억 차이인데 하물며 내가 무한대 넣었다 해버리면 그 격차는 숫자를 투입하는 값에 비해서 더 많이 벌어질 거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때 그 벌어지기 때문에 만약 이 수렴값이 영이 아니면 얘랑 얘랑 최고차수가 같을 거고 최고차 계수의 비율이 바로 수렴값이 될 거라는 걸 암시해 주는 거야. 그리고 만약 여기에 영 나왔다는 건 결국 분모가 더 빨리 커졌다는 얘기니까 당연히 분자의 차수는 분모보다 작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하면서 최고차수를 구하시는 거예요. 최고차수 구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요 과정은 최고차수 구하기 이게 되는 거예요. 최고차수 플러스 최고차 계수 구하기. 계수 구하기. 이것이 바로 나의 목적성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우리 일 강에서는 이 정도로 가볍게 스케치를 하도록 하고, 바로 연결해서 우리가 이 강에 들어가게 되면 이 강에서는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갈 거야. 요거에 관련된 예문은 조금 나중에 본다 하더라도 먼저 이렇게 함수 만들기에 가능한 최고차수를 알려주는 다항함수는 과연 어떻게 될 거냐. 바로 수능에서 말하는 삼십 번 문제 클래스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특강을 다뤄보자. 그것이 바로 이 강입니다. 아시겠죠? 자, 칠판 정리하고 바로 이 강에서 뵙겠습니다.